저 케이비에스 이희연입니다.
예.
그러면 확인차 한번 여쭤보면 그 대규모 자금 투자라는 거는 펀드하고 별개가 되는 숫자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지 일단 여쭙고 싶고.
아, 지금 그 정상회담이요?
네네, 거기서 나오는 투자는.
아, 그거는 전혀 별개고 그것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겁니다. 삼성그룹이 어디 타일러에 무슨 팹을 건설하고 무슨 어, 현대자동차가 조지아에 공장을 짓고 에스케이가 어디 그 무슨 그, 그, 어, 저기, 반도체 공장을 짓고 이런 숫자들입니다. 예, 그린필드 투자. 예.
그리고 한 가지 더 여쭤보면 그 정상회담 일정은 좀 언제쯤 윤- 윤곽이 나올지 해서 혹시 뭐 이 주 안에 진행하는 걸로.
조현, 조현 장관님이 지금 워싱턴에 계십니다. 그러니까 조현 장관님이 이제 뭐 그 일을 하고, 하고 계시죠.
아,
예.
그럼 이 주 안에 진행하는 걸로 원칙을 잡고 좀 진행한다고 생각하면 될까요?
어, 뭐 그렇게, 그렇게 발표가 돼 있는 것 같은데요. 아마 그런데 이제 아마 대통령님이 그, 뭐, 그, 뭐 미국의 대통령도 일정도 바쁘시고 우리나라 대통령도 일정이 있으신데 본인 마음은 그러시겠지만 의전비서관은 또 뭐 쫙 그 뭐, 응? 그 일정이 있을 텐데 그 두 나라 간의 그런 최적의 그런 일정들을 맞춰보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하세요. 예.
네, 실장님, 채널에이 홍지은입니다. 그 트럼프 대통령 발표한 내용을 보면 자동차 트럭은 완전 개방된다 이러는데 이게 무슨 뜻으로 좀 이해하면 될지 첫 번째로 궁금하고요.
그 뭐 인증 기준 같은 게 있어요. 인증 기준 같은 게 매우 이제 꼭 듣고 싶으신 우리 산업비서관을 다시 예자리에 불러 모으면 되고요. 그 뭐 오만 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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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, 이하인가 이상인가요? 그 생산하는 어, 자동차에 대해서 뭐, 뭐 미국에서 그 인증에 어, 인증을 받았으면 우리나라에서 아무런 그, 그 조건 없이 인정해주고 뭐 이런 것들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좀 이따 산업비서관이 추가로 좀 설명해 드릴 거고요.
네, 그다음 두 번째로는 그 농축산물 관련해서는 저희가 쌀과 소고기는 결국에는 개방을 않기로 했지만 혹시 뭐 미국산 뭐 사과나 이런 거 같은 거에는 좀 검역 완화 조치 같은 게 좀 이뤄질 수 있을지도 궁금합니다.
예. 거기까지 아주 그건 제가 뭘, 뭘 이제 뭐 유보 답변을 보는 게 너무 상세 아니 뭐랄까 너무 그, 어, 뭐라 그럴까 어, 세부적인 내용이고 어, 영어 써서 죄송합니다. 마이너한 사항일 텐데 어, 없다고 보시면 되고 저는 모르겠어요. 이제 아무것도 없다는 게 아니라 부담이 될 만한 우리나라에서 많이 논쟁이 됐던 사항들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좀 말을 하고 가, 가야 되겠습니다. 십이 점 오 퍼센트에 대해서 저도 아쉽다고 그랬고, 음, 저도 아쉬워요. 지금도. 제가 분명히 아쉽다고 그랬고 마지막까지 했고 십이 점 오 가지고 펀드 뭐 솔직히 말하면 뭐 펀드라는 건 솔직히 말하면 펀드는 우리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한도. 한도니까 펀드 그리고 거기에 적격, 적합한 저기 투자가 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펀드는 어, 뭐 한도가 조금 늘어난다 하더라도 어, 투자 거기에 적합한 프로젝트가 와야 되는 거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뭐 거기 이제 무슨 마이너스 통장까지 끊어놓고 무조건 돈 되고 그런 게 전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솔직히 펀드 규모가 약간 늘어나도 십이 점 오를 받을 수 있으면 뭐 그렇게까지 연계해서 우리가 협상을 했습니다. 십이 점 오를 꼭 받아야 되겠다고 해서 그리고 논리적으로 맞고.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보시지만 전 세계가 십오, 십오 퍼센트입니다. 지금 된 딜에. 물론 영국이 십 퍼센트를 이전에 한참 전에 한데 영국은 저기 수출이 십, 십만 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건 이제 지난 딜이고 최근에 있었던 딜은 전부 십오 퍼센트입니다. 아, 물론 우리가 에프티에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영이고 이 점 오에서 이 점 오, 어, 차익을 당연히 우리는 주장을 했고 그렇게 해줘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그런 게 에프티에이 체제가 아, 전혀 존중이 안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십오 퍼센트 가지고 영국과 아니 그 이유와 일본과 또 다른 게 십오 퍼센트가 발표된 뒤로 뭐 미국의 이제 디트로이트나 이런 데서 굉장한 반발이 일고 있어요. 미국 자동차 회사 노조들이 너무 큰 양보를 했다. 십오 퍼센트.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와글와글 하고 있어요. 십오 퍼센트 받기 쉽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십오 퍼센트를 저희가 십이 퍼센트를 마지막까지 노력했지만, 어, 십오 퍼센트를 우리는 그리고 또 다른 나라에 우리와 주로 경쟁하는 일본, 이유에 비해서 불리하지 않게 받았고, 어, 오늘 한국 모빌리티 자동차 협회인가요? 환영성명 발표했습니다. 십오 퍼센트가 그 업계에서도 기대하는 뭐 거의, 거의 최상 그 숫자였어요. 그래서 오늘 그 관련 그 업계에서도 환영 성명이 나왔다는 거고, 십이 퍼센트, 십이 점 오면 좋죠. 우리가 그렇게 하고 그 할 말이 많습니다. 우리도 뭐 <laughs> 대통령께서 국력을 키워야 된다고 하셨던데 할 말이 많고요. 최 마지막까지 노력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시고, 또 뭐 사천오백억을 막 그 묶어가지고 무슨 어, 외환 보유고 뭐 그렇게 말한 그런 주장들도 일부에서 있고 그러던데 성격이 많이 다릅니다. 누차 제가 말했지만 천오백억 펀드는 조선 쪽이 특화된 펀드고, 그다음에 이천억 불은 그냥 그거야말로 보증이나 한 보증이나, 어, 어떤 대출 같은 거를 주로 하는 한도 개념을 하고, 그것도 적격한 프로젝트가 돼야 되는 거고, 그다음에 다 하나하나 따질 그런 메커니즘이 있고, 외환 보유고야 정말 리얼한 돈이죠. 우리가 축적한 그야말로 순도 백 퍼센트짜리 돈 아닙니까? 그거하고 이런 펀드하고는 외영장 그 성격이 많이 다르다. 그 다음에 구매는, 구매 천억 불은 우리가 일부러 한 거 아닙니다. 일 년에 한 이백오십억 불 그 수입을 해요. 에너지를 미국으로부터.
곱하기 사 하면 천억 불은 그냥, 그냥 나옵니다. 그래서 그거는 뭐 우리가 그거 가지고 서로 뭐, 뭐 출혈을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이제 수입하는 거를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 아마도 다른 나라와 협상하고 그럴 때 숫자를 이거 뭐 포함해서 뭐 더 키우고 싶은 그런 어 뭐 유인이 있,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그 숫자가 갑자기 그 앞에서 숫자를 만든 것도 아니고 우리가 충분히 감내할 만한 구매고 무리 없는 숫자니까 그걸 가져다가 합쳐서 이번 딜 하기 위해서 뭘 만들었다. 그것까지 포함해야 된다. 그렇게 하면은 그건 좀 안, 그런 주장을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